대동기어 너무 높게 들어갔다. 너무 높게 들어갔다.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 하자. 아, 오후에도 개인 사정이 있어갖고 오늘 매매를 못하니까. 아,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갖고 지각한 데다가 집중도 잘 안되고, 아, 감기 기운이 있나. 야, 이수페타시스 유상증자 제동이 이렇게 큰 뉴스가 될, 재료가 될 줄은 몰랐고, 야, 시총이 일조 육천억짜리인데 이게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줄이야. 참, 오늘 또 좋은 데이터 하나 쌓았다. 음. 대동기어, 대동기어도 이렇게 갈 줄이야. 또 고점에 뉴스 하나 터뜨리고 현대차그룹과 일조 이천사백억 규모 차량 핵심 부품 수주했다. 음, 오늘 또 뭐 한 개 매매했네. 아, 근데 집중이, 집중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여기서도 좀 버텼어야 되는데, 아, 확 쏟아낼까봐 아쉽네. 근데 워낙 이게 뭐 변동폭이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이라 아차 싶으면 피리치 맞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 맞고. 그리고 아침에 퓨런티어 못한 거, 퓨런티어 아침에 퓨런티어 여기서 못 따라 들어간 게 좀 보고는 있었는데 못 따라 들어간 게 좀 아, 아쉽다. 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역시 잘 참았다. 오늘 이렇게 트레이딩을 마치고 오늘 좀 하루 컨디션 조절 잘해서 내일은 좀 집중력 있게 매매 한번 해보자.